근데 사실이 아닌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본, 증인의 말이 사실이라면 본인을 이제 모함하고 있는 건데 그런 사람에게 어, 정말 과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상식적이진 않잖아요.
부탁을 했는데,
칠월 십일에 휴대전화 분실해서 교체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전 대표가 증인의 이름을 들어서 별 두 개 다는 거 전화가 오는데 별 두 개 달아줄 것 같다라는 녹취록이 언론에 공개된 날이 그 전날이에요. 칠월 구일. 그리고 이종호 전 대표도 공수처 출석을 앞둔 칠월 십오일부터 출석 이후 이십이일 사이에 네 차례의 휴대전화를 교체한 것으로 확인이 됐거든요. 증인은 지금 현재 공수처에 고발이 된 상태인데 혹시 있을 휴대폰 압수수색 상황에 대비해서 증거인멸을 한 것이 아니냐라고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분실이 확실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분실의 경위도 공수처에서 다 알리바이 입증이 가능한가요? 어, 그리고 증인은 인천세관 직원 연루 의혹 마약 조직수사 관련돼서 수사 외압을 행사했다라는 십일월 십오일 언론보도 하루 전에 백해룡 증인에게 전화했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네, 보시면 언론보도 나면 이 기회마저 정말 어려울 것 같아서 다급한 심정으로, 그리고 과장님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겠다. 고립무원이라고 하는데 제가 영등포 서장 출신 아닙니까? 라고 하셨어요.
네.
이 내용들 보면 본인이 본인 스스로의 행위가 증인의 서, 승진을 가로막을, 그러니까 징계를 받을 만한 사안으로 판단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판단하신 거 맞습니까?
그 당시 영등포 형사과장은 오해를 크게 하고 있었고 오해한 상태에서 사실이 아닌 내용이 언론 보도 나는 것을 취소하겠다는 어, 마음으로
아니, 징계를 받을 만한 사안이라고 판단하셨습니까, 당시에?
저는 영등포 형사과장이 크게 오해한 상태에서 사실이 아닌 내용이 언론 보도 나는 것을 취소하겠다는 마음으로 간절히 부탁을 했는데
근데 사실이 아닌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본, 증인의 말이 사실이라면 본인을 이제 모함하고 있는 건데 그런 사람에게 어, 정말 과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상식적이진 않잖아요.
어, 그 당시 영등포 형사과장은 너무나 큰 오해를 하고 있었고 사실이 아닌 내용이 언론 보도 나
오해가 있다는 것은 증인의 일방적인 주장이고요. 이 내용을 보면 오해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 오해를 풀기 위한 내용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뭐 인맥을 만들어서 승진시켜주겠다라는 회유를 하는 것처럼으로 보여요.
그때 영등포 형사과장은 저에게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간,
거짓말한 사람한테 이렇게 열심히 뛰겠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제가 언론 보도 자료를 그때 사정을 했습니다.
거짓을 바로잡으셔야지.
근데 시간이 언론 보도 직전 오후 여섯 시였습니다.
네, 정, 정리해 보겠습니다.
너무나 다급한 마음으로 전화했습니다.
이종호 씨가 증인의 승진을 언급한 녹취록이 보도된 직후에 증인이 하필 핸드폰을 교체를 했어요. 두 번째는 증인과 다소 이례적일 정도로 함께 오랜 기간 근무하고 있는 아주 각별한 부하 직원 최모 경위가 하필 이종호 전 대표의 단톡방 멤버였고요. 이종호 씨는 하필 증인의 이름을 콕 집어서 별 두 개 다는 거 전화가 오는데 별 두 개 달아줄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수사외압 논란과 관련돼서 윤희근 경찰청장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격노를 해서 감찰받고 징계심사까지 갔는데 중앙징계위원회는 증인에 대해서 가장 낮은 수위의 징계도 아니고 불문으로 결정했어요.
이 더 높은 자리로 승진시켜 증인의 그 지위를 이용하고 싶었던 이종호 씨가 영향력을 행사한 것이 아닌가 충분히 의심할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아닙니다.